안녕하세요. 구로구시설관리공단 주차사업팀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구로 사동주택가 공동주차장 월정기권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추첨에 앞서 주차장 추첨 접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접수된 신청자는 총 이백구십칠 명이며 이천이십사 년 배정 면수는 총 백오십육 면으로 최종 전체 경쟁률은 약 일 점 구 대 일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그럼 지금부터 월정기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먼저 장애인 전용 주차면 주차 가능 표지 소지자에 한해 장애 차량 네 면을 우선 추첨한 후 나머지 백오십이 면에 대해서는 장애 우선 배정 탈락자를 포함하여 일반 배정 추첨을 진행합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면 추첨 화면에 개인정보가 나오게 되어 차량 번호 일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대기업하는 게 우리 편이죠. 그래가지고 내가 그리고 지금 입장에서 이게 나오는 사실 대리는
장애인 전용 주차면 주차 가능 표지 소지자 네 명과 일반 배정 백오십이 면을, 백오십이 명을 입력하겠습니다.
답이 조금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지금 계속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결과는 오후 세 시 이후 개별 문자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한정된 주차 면수로 부득이하게 모두 배정해드리지 못하는 점 고객님의 너른 양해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구로 사동주택가 공동주차장 월정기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아, 와.
한 두 시간.